이렇게 주위를 사방을 바라보면 감사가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육적으로 부족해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신앙입니다. 그래서 입술에서 불평과 불만이 사라지고 감사가 넘쳐나는 것입니다. 육적인 고난이 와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요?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복을 갑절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예, 복음의 신부들은 신랑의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핍박이 찾아오게 됩니다. 예, 율법의 신부들이 핍박을 받고 그 환난 가운데 예, 몰아넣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랑과 함께 있으면 핍박이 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빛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흑암의 권세 자들이 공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우리 믿는 분들은 다 머리로는 다 압니다. 그죠? 머리로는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들어서 예, 다 압니다. 그러나 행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라 그랬어요? 죽은 믿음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든지 행해야 됩니다. 예. 그랬을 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복음의 신부로서의 주님을 증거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율법에서 벗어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는 복음의 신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부는 신랑만을 사랑하고 신랑만 높이면 됩니다. 예. 그러면 신랑이 모든 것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예. 신부가 혼자 모든 것을 하려고 하면 힘들고 어렵습니다. 예. 이제부터 신랑 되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 됩니다. 예. 이 가정에 예를 들어서 돈 벌어오는 것도 내가 하려면 힘듭니다. 그죠? 남자가 예를 들어서 나가서 십만 원을 번다면 나는 나가면 이삼만 원밖에 못 벌잖아요. 그죠? 근데 정말로 남편을 믿고 나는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리면서 가족을 위하여서, 그러면 남편도 믿음을 안 잊어버리고 자녀들도 믿음을 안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바로 세워져서 율법의 신부가 아니라 복음의 신부로 바로 세워져 있으면 내 가정은 안전하게 돌아갑니다. 모든 것이. 예. 그래서 신부가 혼자 모든 것을 하려 하면 힘들다고 했습니다. 예, 이제부터 신랑 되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우리는 맡기면 됩니다. 그러면 신랑이 알아서 척척 모든 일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신부의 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신랑의 의를 나타내는 그런 복음의 신부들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오늘 이 들은 말씀을 그냥 흘려버리지 마시고 마음에 담아두셔가지고 정말로 복음의 신부로서 명품이 되어 하나님이 만드신 그런 명품이 되어서 예, 살아가시는 그런 예. 또한 지금 많은 상품들이 나오잖아요. 과일들도. 근데 극상품이 되어야지 예, 많은 돈을 받고 또한 팔리고 많은 사람들이 뭘 찾아요? 극상품 찾잖아요. 나쁜 거 찾아요? 좋은 거 찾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극상품이 되시고 명품이 되시고 복음의 신부가 되시고 예, 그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주님께 온전하게 우리의 자신들을 맡기고 살아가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명품으로서 극상품으로서 또한 복음의 신부로서의 삶을 살아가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이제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오늘도 승리의 삶이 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